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논술학원.
아무 말. 자, 금요일 마지막 수업 지치지 말고 마무리하면 좋겠는데 어디서 이렇게 쿵쾅거려. 노브레인정 학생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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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심, 진심. 아, 보이는 라디오잖아요. 이것도 경쟁이 치열합니다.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들이 재택근무로 신경전을 펼치고 있거든요.
아, 예. 그래요. 보이는 라디오라고 열심히 하는 우리 노브레인정 학생 칭찬을 하면서 그 코로나 끝나면 재택근무를 어떻게 할 것이냐.
네. 벌써부터 다 출근하라는 기업도 있고 재택근무를 더 늘리겠다는 데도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절반만 하면 딱 좋겠습니다.
절반이라면요?
재택만 하고 근무는 안 하기. 아, 짜증.
그리고 결판지는 속전속결 노래 대결! 노래 대결!
고스톱 노래 대결.
잔인한 심사랑 우릴 욕하지는 마. 단지 방송 위에 일 등을 뽑는 거야.
잊지는 마, 어렵구나. 짧게 부를 수 있어.
제가 키를 너무 높게 잡아가지고 아, 지금 나와 계신 분 소개도 안 했는데 숨이 넘어가고 계세요.
아, 아이고.
하고 멈추시면 됩니다.
참고로 결승전에는 고스톱이 없습니다.
정준하 돌아와요.
딱 한 번으로 결.
어, 엉코. <laughs>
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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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얹어서 보내드립니다. 자, 고, 고스톱 노래 대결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요.
죄송해요. 죄송, 제가 죄송합니다.
샵 팔공공일 번 짧은 건 오십, 문자번호 샵 팔공공일 번 짧은 건 오십 원, 긴 건 백 원. 예, 외계에서는 짧은 건 오억, 긴 건 십억이 들고요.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.